주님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머물러 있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야 하는 제자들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고 계신 것은 다름 아닌 성령입니다. 왜 성령이 제자들에게 필요할까요? 8절 본문은 그 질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주님께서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권능, 그러니까 힘을 주신다고 말합니다. 아니, 성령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그 힘을 하필이면 예루살렘에서 주신다고 말씀하십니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머물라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적나라하게 드러났던 인간성, 예수를 외면하며 자신의 안전을 추구한 자기중심적인 그 본성을 주님은 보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즘 교회를 출입하는 많은 분들이 구원에 대한 감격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말을 듣곤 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상실해버린 지가 오래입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배에 오지만, 교회에 나오지만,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만 마음에 아무런 감동도 기쁨도 즐거움도 감사함도 없습니다라고 말하는 분들 가끔 만날 때가 있습니다. 다양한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는 자신의 비참과 무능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영적인 교만함이 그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신만만한 그리스도인들 너무 많습니다. 문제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보고 죄로 인한 비참과 무능의 상태를 인정하려고 해도 그것도 잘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부족한 줄도 압니다. 연약한 줄도 압니다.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것도 압니다. 그런데 알기는 아는데 이게 내 마음과 생활을 잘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인간이 지닌 이 같은 문제에 개입하기를 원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자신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내가 얼마나 비참한 죄인인지를 알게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죄에 대하여 애통하며 회개하는 마음을 주시는 분, 여러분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이 오순절에 오신 것은 온 세상을 향한 추수의 시작을 위한 것이며 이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는 사건의 본질은 우리가 얼마나 큰 일을 할 수 있느냐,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느냐, 얼마나 신비롭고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느냐, 거기에 달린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성령은 우리로 예수의 증인이 되어서 예수의 복음을 고백하게 하는 것, 예수에 관한 좋은 소식을 전파하며 은혜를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는 힘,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힘이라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우리의 체험이나 우리의 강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그 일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붙들고 살아가기 위한 그 믿음의 결단을 위해서 성령을 갈망해야 한다는 겁니다.
복음 전파는 성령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복음으로 살아낸다는 것은 성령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인정하고 복음 앞에 내가 굴복하며 그 복음을 위해 한평생 살아간다고 하는 그 마음, 그 삶의 시도, 여러분, 이것은 성령 없이는 불가능하단 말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에 드러내시기 위해서 교회라고 하는 기관을 이 땅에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다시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하셔야 하지만 여러분에게 주어진 여러분의 삶도 열심히 사셔야 합니다. 왜요? 그곳에 보낸 분이 누구시니까요? 주님이시니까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실패와 낙심의 자리로 돌아가게 하시고 그곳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힘을 더하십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일으키셔서 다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얼마나 부족한 자인지, 얼마나 연약한 자인지, 얼마나 간사한 자인지, 얼마나 이기적인 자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러한 자라고 하는 사실을 성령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가 성령을 갈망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 그 은혜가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되고 반영되어지도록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예수의 증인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갈 때에도, 어떤 순간과 상황에서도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내고 견뎌내려고 할 때에도 우리에게는 성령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낙심하고 절망해서 더 이상 일어날 힘이 없으십니까? 성령의 힘을 간구하십시오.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다시 일으키셔서 새 힘을 주시고 새로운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게 하신다는 이 주님의 약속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신 성령의 도우심을 갈망하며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처럼 하나님, 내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성령이 필요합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을 따라 이 한 주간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